시편 127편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127편입니다. 1절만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이 말씀이 보여주는 그 그리스도인의 최종적인 소망은 어떤 걸까요? 어떤 분들은 아마 그 천국에 가는 것이 우리의 그 최종적인 소망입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요. 또 어떤 분들은 아마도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입니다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많은 사람을 전도하는 것이 우리가 가진 소망입니다라고 이야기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야기한 천국에 가는 것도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도 많은 사람을 전도하는 것도 우리의 최종적인 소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곳에 나를 위한 것이 조금이라도 포함이 되어진다면은 지금 이 하는 일들 가운데요, 그것은 최종 소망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최종 소망이라고 얘기할 때는요, 그 모든 목적과 이유에 하나님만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것이 진정한 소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이 그리스도인의 최종적인 소망은요, 하나님이 보내신 우리의 모든 관계 속에서 그가 원하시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의 최종 소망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 목적이 구약의 관점에서 보면 어떤 거냐면요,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하는 겁니다. 그게 구약의 관점에서 보여주는 그리스도인의 최종 소망이 되어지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면요, 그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오는 상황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재앙을 내리시고 여러 가지 기적을 일으킨 게 단지 그 당시 애굽의 왕을 겁을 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줘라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는가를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그런 방법을 사용하셔서 해방되게 하셨는가라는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이유가 아닙니다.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강조했던 그 재앙들의 이유는 뭐냐면요, 너희로 하여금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랍니다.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이 여호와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런 모든 방법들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되어지고요, 또한 애굽 사람이 되어지고 모든 사람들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는 겁니다. 같은 관점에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최종 목적은요, 우리가 가지고 있을 진정한 소망은 뭐냐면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은혜 교회가 가지고 있는 그 core value라고 부르고 mission statement라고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주보에 보면은 영어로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일 왼쪽 위에 보면은 Known Jesus, Make Jesus known, Live a Jesus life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게 하고 그리고 예수님처럼 사는 삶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삶이 나를 위해서 살아간다면은 그것은 최종 목적이 아니죠. 이러한 삶을 통해서 무엇을 하는 거냐면요, 우리가 속한 관계 가운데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러한 mission statement를 가지고 value를 가지고 저희가 그 일들을 해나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신약에 보면요, 이러한 우리의 최종 소망을 다른 단어로서 표현한 게 뭐냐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그런 의미로 표현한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방향성이 어디에 맞춰져야 되냐면요, 모두 이쪽으로 맞춰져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자주 질문하셔야 되는 겁니다. 내가 하는 이 말과 행동이 정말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가? 내가 하고 있는 말과 행동이 내가 속한 모든 관계 속에서, 가정에서, 부부관계 속에서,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사람이 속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는가? 그건 스스로 자꾸 질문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요, 우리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어떤 걸까요? 먼저 가정을 저희가 생각해 보면서 영화롭게 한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요, 여호수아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24장 15절에 보면요, 말씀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을 섬기겠다는 거죠. 여러분, 가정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실현하는 아주 중요한 단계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가정 안에서 저희는 하나님의 주권이 분명하게 나타나도록 저희가 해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남편이 가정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 거냐면요, 자신의 ownership을 내려놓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은 나의 뜻대로 운영하는 게 아닙니다. 가정은 뭐냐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세워져 가야 되는 겁니다. 가정은 나의 중심이 아니고요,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가정으로 이 가정이 세워져 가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 중심이라고 할 때요, 그 이미지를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 이미지를 생각하면 좋냐면요, 그 다음 슬라이드 보면은 여기 피자판이 있습니다. 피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피자가 총 몇 조각이 돼 있죠? 8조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고 할 때요, 자칫 우리가 생각할 때 어떤 느낌을 갖고 있냐면요, 여기 있는 모든 피자를, 이 한 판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다 드립니다.
그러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채워주시죠. 이런 의미와 이런 방법이 물론 뭐냐면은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겁니다라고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표현해주는 하나님 중심의 삶은 어떤 모습이냐면요, 이 피자판 중에 가장 첫 번째 조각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는 아까 이야기했던 그 의미죠. 나의 모든 것을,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립니다라는 그 의미와 이유를 가지고 가장 첫 번째 그 피자 한 조각을 하나님께 먼저 드리는 겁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하나님 중심의 삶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모든 삶에 적용되는 거죠. 가정 속에서도 내 관계 속에서도 가장 먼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삶이 바로 하나님 중심의 삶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시편 말씀이죠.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이 깨어 있음이 헛되다고 했습니다. 이 집을 세우시는 분이 누구죠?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자꾸 내가 세우려고 하니까 그 수고가 어떻게 되는 거죠? 헛된 수고가 되어지는 겁니다. 나의 방법으로 가정을 지켜보려고 하니까 가정을 지킬 수 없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정에 지킨다고 할 때는요, 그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의 창조의 질서가 세워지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창조의 질서를 얘기를 한다면요, 먼저 가정에서 남편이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머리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들이 내가 가장 이 가정 속에서 머리로 세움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하기 전에 그 남편이 뭘 해야 되는 거죠? 그 가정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이 가정의 머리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기 전에 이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먼저 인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그 가정 속에서 모든 가정원들이 나의 질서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면서 각각의 역할을 해나가는 겁니다. 머리로서의 역할을 해나가는 거고, 아내로서의 역할을 해나가는 거고, 자녀로서의 역할을 해나가면서 한 가정을 꾸리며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부부관계 안에서도 가장 중요한 원리가 뭐냐면요, 서로에 대한 권리와 의무를 말하기 전에 사랑과 존중이 먼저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앞에 하나님의 주인 되심이, 주권이 먼저 그 가운데 고백되어지고 나타나야 되는 겁니다. 그럼 성경에 보면 굉장히 불편한 말들이 많습니다.
복종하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아내들에게, 남편들에게 복종하라고 얘기를 하고 순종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 여성분들의 입장에서는 교회에서 잠잠하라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불편하게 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말씀들은 듣고 싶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듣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하기 전에 뭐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는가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그 이유와 뜻이 무엇인가를 먼저 성경을 통해서 발견해 나가려는 그런 노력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유들을 발견해 나가야 되는 거죠. 부부관계에서도 이런 단어가 사용된 이유는 뭐냐면요, 그 관계가 그리스도와 교회 관계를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관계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교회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런 단어들을 사용한 겁니다. 그렇다면은 아내를 향해서 뭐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남편의 사랑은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남편의 사랑은 뭐죠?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 같은 그 마음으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좀 복잡해 보이면요, 한 가지만 생각하면 됩니다. 남편의 사랑은 뭐 같은 사랑이 되어야 되냐면요, 십자가의 사랑과 같은 사랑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십자가를 보면 되는 겁니다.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습니까? 목숨을 다한 헌신과 희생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적용하면 되는 거죠. 남편이 아내를 향해서 목숨을 다한 헌신과 희생을 한다면은 어떤 아내가 그 남편을 존중하지 않겠습니까? 목숨을 다해가지고 헌신하고 희생하는데 어떤 아내가 그 남편을 순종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게 바로 성경이 얘기하는 질서를 보여주는 하나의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이때 남편이 또 조심해야 되는 건 뭐죠? 당신이 나한테 먼저 섬기고 순종하면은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거는 성경이 얘기하는 질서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부분들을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먼저 하나님의 질서가 세워진다는 것은 뭐냐면요, 먼저 하나님을 우리의 관계 속에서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상태에서 그의 질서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 먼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세우신 그 질서들이 회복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시편에 보면은 그 시편 127편 제일 위에 뭐라고 써 있냐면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에 보면은 120편에서 134편까지 해서 총 이 15개의 그 시편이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구성되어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져 있으면서 매년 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예배하러 올라갔던 겁니다. 근데 그 예배하러 올라가는 그 길이 얼마나 기뻤는지 걸어가는 그 여정 속에서 이분들이 찬송을 한 겁니다.
찬송을 해나간 거죠. 이 그림으로 그려보면 어떤 모습이냐면요, 이 그냥 걸어가는 모습이 아니고요, 즐거움이 가득해서 찬송하는 모습이고 예배하려고 하는 그 행복 가운데에서 찬양하는 모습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냐면요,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이란 한 공간으로 모일 때 어떻게 되죠? 점점 모이게 되면서 같이 예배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때 둘이서 어떻게 하냐면은 한 사람이 선창을 하면은 다른 사람이 후창을 하면서 함께 하모나이즈 하면서 이 찬양을 하고 올라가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한국어로 영어로 이렇게 찬양하면서 서로 화답하듯이 찬양하는 것처럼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들이 이 찬양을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요, 화답하면서 그 기쁨을 가지고 찬양하는 그런 모습이 이 찬양을 통해서 저희가 볼 수 있는 하나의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환경이 평안해서 넉넉해서 이런 찬양을 했는가입니다. 여러분, 평소에 그들의 삶을 생각해 보면요, 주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업과 목축업을 했던 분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삶이 이렇게 평안하고 여유로울 수 있는 그런 삶이 아닙니다. 굉장히 팍팍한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환경과 주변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 성벽을 넘는 도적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성벽을 넘어서 도적이 들어와서 어떻게 하냐면 그들이 1년간 수확했던 것을 다 빼앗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배를 곪고 배를 줄인 상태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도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는 거죠? 성전에 올라갈 때 이 찬양을 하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부른 찬송이 바로 이 1절, 2절을 저희가 주목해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 환경에서 부른 찬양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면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은 파수꾼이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여러분, 그래서 이 찬송은 뭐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죠? 그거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들의 믿음의 여정이 그대로 묻어져 있는 마음 깊은 곳에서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이 찬양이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찬송은 누가 지은 거냐면요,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지은 겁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주제가요, 전도서의 주제하고 똑같이 일치합니다. 전도서의 주제를 우리가 그 한 문장으로 설명하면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냐면요, 전도서 12장 8절 말씀으로 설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전도서 12장 8절에 보면요, 전도자가 이르되 뭐라고 표현하죠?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도서의 내용은 다 기억하지 못해도 이 세 가지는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다, 항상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오늘 시편 127편에서도 딱 세 번 헛되도다가 나옵니다.
기록을 보면요, 수고가 헛되고 깨어있음이 헛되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엇을 알게 해주죠? 나의 노력, 그리고 내가 사는 것이, 그리고 수고로 얻은 모든 이것이 다 헛되다는 겁니다. 그럼 왜 모든 것이 헛될까요? 열심히 살고 수고하면 좋은 거 아닌가요? 좋은 겁니다. 한국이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이런 발전을 이루어낸 거고, 여러분이 수고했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좋은 모습이 있죠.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왜 우리가 수고하게 되었는가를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왜 우리가 수고하게 되었는가? 우리 창세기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3장 17절입니다. 이 말씀에 보면요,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주어진 말씀이죠? 하나님의 심판이고 진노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뭐냐면요, 일과 수고는 다릅니다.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미션이라고 표현하죠. 수고가 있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떤 일을 주셨냐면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라는 미션을 주신 겁니다. 그게 우리에게 주어진 거죠. 그리고 나서 주신 축복이 뭐냐면요, 자녀를 출산할 수 있게 하셔서 이 미션을 그 모든 세대들이 감당하게 하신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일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어떻게 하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고 타락한 후에는 무엇을 하게 됐냐면요, 수고하게 되어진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수고란 단어는요, 오직 창세기에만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영어로는요, 이 번역 자체가 좀 다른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고통이라는 단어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수고를 고통이라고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수고는 뭐냐면요, 고통의 의미를 가진 수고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하면 어떻죠? 고통스러운 겁니다. 힘든 겁니다. 왜냐하면 그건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주어진 거기 때문에 힘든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요, 왜 힘드냐면요, 밑 빠진 독에다 물 붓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서 아무리 수고하고 열심히 노력해도 최종 사망에 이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수고해서 얻어도 결국 모든 인간은 죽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헛된 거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결국은 빈손으로 와서 빈손으로 가는 게 인생의 허무한 인생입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보면 meaningless로 이걸 번역을 했습니다.
허무하다라는 거죠. 어떤 의미도 없다는 겁니다. 인간의 인생을 그렇게 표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고도 헛되고 깨어있음이 헛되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다는 겁니다. 그런데 더 답답한 것은 뭐죠? 여전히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수고를 통해서 얻은 것이 모든 것인 것처럼 착각 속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 허상을 붙들고 살아가는 겁니다. 결국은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끊임없이 이것을 얻고자 더 수고하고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그 삶을 저희가 살아가는 겁니다. 왜 허무하죠? 가져갈 수 없기 때문에 허무한 겁니다. 아무것도 나의 소유로 만들 수 없기 때문에 허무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죽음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허무한 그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헛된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성공과 물질주의에 심취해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운 겁니다. 그래서 전도서 2장 11절에 보면요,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뭐라고 표현하냐면요, 바람에 잡는 것이며 해 아래 무익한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허무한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왜 이것이 이 시편에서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가 된다고 표현할까요? 왜 성전에 올라가면서 이 허무함을 이들이 노래를 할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러한 헛된 삶과 헛된 소망에서 무엇을 발견했냐면요, 참된 삶과 참된 소망을 이들이 발견했기 때문에 이것을 노래한 겁니다. 그 삶이 뭐냐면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 삶의 주권자 되심을 노래한 겁니다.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우리 삶의 모든 것이 지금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살아갔기 때문에 이 허무한 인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를 향한 진정한 소망이 뭔가요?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수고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부르셔서 그의 백성으로 회복시키셨기 때문에 다시 무엇을 하냐면요, 하나님의 미션을 감당하는 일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주님 오실 날까지 그 미션을 감당하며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그 삶을, 모든 것을 다스리는 그 미션을 가지고 다시 살아갈 수 있도록 회복시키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삶은 어떤 거냐면요, 마치 그 달란트를 받아가지고 열심히 수고하고 나서 일을 하고 나서 뭘 하는 거죠? 주인이 오기를 기다렸다가 주인이 왔을 때 주인이 그 열심히 노력한 사람한테 뭐라고 표현하죠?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작은 일에 충성되었기 때문에 내가 더 많은 고을을 너에게 맡긴다라는 거죠. 다스리게 한다라는 그것을 기다리면서 뭐라는 거죠? 끊임없이 이 미션을 감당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이 우리 삶 가운데 실현됐을 때 이루어지는 그 삶의 모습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지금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가정과 부부관계, 자녀의 관계 속에서 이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 속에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미래에 대한 소망입니다. 근데 이 소망 역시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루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요, 이 삶의 고백 가운데 가장 많이 해야 될 찬송이 뭐냐면 시편 23편의 찬송입니다. 미래에 대한 진정한 소망이 있으면 이 시편 23편의 그 내용들이 우리 가운데 그냥 팍팍 박히는 겁니다. 그 의미가 그대로 우리 가운데 오는 겁니다. 세상은 헛되고 아무것도 없지만 진정으로 우리가 소유할 게 무엇인지를 찬송하는 게 바로 시편 23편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저희가 같이 시편 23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경을 갖고 계신 분들은 시편 23편을 한번 펴서 천천히 그 내용들을 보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이 그대로 다가와지죠. 이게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소망이 되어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고백처럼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른다는 것을 확신하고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부터 영원토록 어디에 살고 있죠? 여호와의 집에 살고 있기 때문에 헛된 수고 가운데서 수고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허상을 가지고 허상을 쫓으며 살아갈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참된 소망을 소유했기 때문에 그 가운데서 누리는 즐거움과 기쁨을 가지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를 함께 찬송했던 것처럼 우리가 교회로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그 여정을 걸어가는 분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른 믿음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더 이상 나의 것을 위해서 살아가게 하지 않게 하시고 헛된 수고와 헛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참된 소망과 하나님이 주신 그 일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 남은 예수 그리스도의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이미 우리가 맛보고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살아가는 영원한 하나님의 집에서 지금부터 영원토록 살아가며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그가 주시는 기쁨과 사랑 가운데 만족하며 살아가는 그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로 믿어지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은혜 가운데 충분함을 알고 살아가도록 주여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말씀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많이 생각이 났습니다. 이거 오래된 찬송이죠.